혹시 요즘 이런 생각이 드시나요? 나는 왜 이렇게 부족할까? 내가 뭘 해도 잘 안 되는 것 같아. 이런 부정적인 생각이 계속 떠오른다면 아마 자존감이 낮아진 상태일 가능성이 큽니다. 자존감은 단순히 기분의 문제가 아닙니다. 자존감이 낮아지면 일상적인 선택, 인간관계, 심지어는 자신의 미래에 대한 태도까지 모두 부정적으로 변할 수 있습니다. 제가 이 영상을 준비한 이유도 바로 그 때문인데요. 요즘 같은 경쟁 사회에서는 자존감을 지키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SNS에 올라온 화려한 사진들, 성공한 사람들의 이야기, 끊임없이 비교하게 만드는 주변 환경, 이런 요소들은 우리의 자존감을 서서히 갉아먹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자존감은 다시 회복될 수 있다는 점이에요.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자존감을 회복하고 스스로를 다시 사랑할 수 있는 방법을 알게 될 겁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지금 느끼는 이 답답함에서 벗어나는 방법을 찾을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럼 본론으로 바로 들어가 볼게요. 자존감을 다시 채우기 위한 실질적인 5단계 방법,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1단계, 나를 있는 그대로 바라보기. 자기 인식. 자존감 회복의 첫걸음은 자신을 제대로 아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스스로를 과소평가하거나 과대평가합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나를 있는 그대로 인식하는 것인데요. 이를 위해 아래 두 가지 방법을 시도해보세요. 1. 일기 쓰기 또는 감정 기록하기. 매일 아침 또는 저녁에 자신이 느낀 감정을 한두 문장으로 정리해보세요. 오늘 내가 가장 기뻤던 순간은 언제였지? 오늘 내가 가장 슬펐던 순간은 뭐였지? 이렇게 스스로에게 질문하세요. 예를 들어, 오늘 상사가 나를 칭찬했는데도 별로 기분이 좋지 않았어. 왜일까? 이렇게 구체적으로 자신을 들여다보는 과정이 자존감 회복의 출발점입니다. 2. 장점 리스트 만들기. 자신의 장점 10가지를 종이에 적어보세요. 처음엔 어려울 수 있지만 작고 사소한 것이라도 좋습니다. 예를 들어, 나는 웃는 모습이 밝다, 나는 책임감이 있다처럼요. 장점 리스트는 당신이 자신을 바라보는 관점을 점차 긍정적으로 바꾸는 데 효과적입니다. 어씨는 자존감이 낮아졌을 때 매일 자기 감정을 일기로 기록하는 방법을 사용했습니다. 처음에는 부정적인 감정들만 적혀 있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긍정적인 순간들도 함께 적기 시작했습니다. 그 결과 자신이 생각했던 것보다 좋은 점이 많다는 것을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2단계, 작은 성공 경험 쌓기. 행동의 중요성. 자존감은 나는 할 수 있어라는 자기 신뢰에서 나옵니다. 하지만 자존감이 낮은 상태에선 큰 도전을 시도하기 힘들기 때문에 아주 작은 성공부터 쌓아가야 합니다.
1. 하루에 딱 한 가지 목표 설정하기. 예를 들어 오늘 물 2리터 마시기처럼 간단한 목표를 세우세요. 이 목표를 성공적으로 달성하면 스스로에게 작은 보상을 주세요. 2. 스스로를 칭찬하는 습관 들이기. 나는 오늘 정말 수고했어 라는 말을 자기 자신에게 해보세요. 단순해 보이지만 자기 칭찬은 자존감을 서서히 높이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B씨는 매일 20분 산책하기라는 작은 목표를 세웠습니다. 처음엔 작고 별거 아닌 목표 같았지만 이를 매일 실천하며 나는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얻게 되었고 더 큰 도전을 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2단계 작은 성공 경험 쌓기. 행동의 중요성. 자존감은 나는 할 수 있어라는 자기 신뢰에서 나옵니다. 하지만 자존감이 낮은 상태에선 큰 도전을 시도하기 힘들기 때문에 아주 작은 성공부터 쌓아가야 합니다. 1. 하루에 딱 한 가지 목표 설정하기. 예를 들어 오늘 물 2리터 마시기처럼 간단한 목표를 세우세요. 이 목표를 성공적으로 달성하면 스스로에게 작은 보상을 주세요. 2. 스스로를 칭찬하는 습관 들이기. 나는 오늘 정말 수고했어 라는 말을 자기 자신에게 해보세요. 단순해 보이지만 자기 칭찬은 자존감을 서서히 높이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B씨는 매일 20분 산책하기라는 작은 목표를 세웠습니다. 처음엔 작고 별거 아닌 목표 같았지만 이를 매일 실천하며 나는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얻게 되었고 더 큰 도전을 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4단계 스스로에게 친절해지기. 자기 대화 방식 개선은 우리는 자신에게 너무 가혹한 말을 할 때가 많습니다. 자존감을 회복하려면 자기 대화 방식을 바꾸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1. 내면의 부정적인 목소리 다루기. 난 왜 이렇게 못해 라는 말을 들었을 때 이를 다르게 표현해보세요. 예를 들어 지금은 잘 못했지만 다음엔 더 잘할 수 있어 라고 긍정적으로 바꾸세요. 2. 자기 자신에게 위로의 편지 쓰기. 과거에 자신에게 편지를 써보세요. 그때 힘들었지. 하지만 지금 이렇게 잘 버티고 있어 라는 식으로 자신을 다독이는 메시지를 담으세요. D씨는 자꾸 내가 잘못된 거야 라는 부정적인 생각에 시달렸습니다. 이를 극복하기 위해 매일 스스로에게 하는 긍정의 한마디를 노트에 적기 시작했습니다. 나는 최선을 다하고 있다는 문장을 반복하면서 점차 부정적인 생각을 줄일 수 있었습니다. 5단계 주변 환경 정리 및 긍정적인 관계 형성. 마지막 단계는 당신을 둘러싼 환경과 사람을 정리하는 것입니다.
1. 부정적인 에너지에서 벗어나기. 스스로를 비난하거나 부정적인 영향을 주는 사람들과 거리를 두세요. 대신 당신을 지지하고 응원해주는 사람들과 시간을 더 보내세요. 2. 생활 환경 정리하기. 집, 책상, 옷장처럼 자주 사용하는 공간을 정리하세요. 깔끔하고 정리된 공간은 마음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이 씨는 어지럽혀진 방에서 항상 무기력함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하루에 10분씩 방 정리를 시작했고 정돈된 공간 덕분에 마음까지 가벼워지는 경험을 했습니다. 또한 부정적인 말을 자주 하는 친구와 거리를 두며 자존감이 점점 회복되는 것을 느꼈습니다. 이 5단계를 하나씩 실천해보세요. 처음엔 작게 시작하더라도 당신은 분명히 더 나은 자신으로 성장할 수 있습니다. 자존감은 단숨에 올라가지 않지만 하루하루 쌓아가는 과정 속에서 스스로를 진정으로 사랑하는 법을 배우게 될 거예요. 여기까지 따라오셨다면 자존감을 회복하기 위한 실질적인 5단계 방법을 모두 알게 되셨을 겁니다. 하지만 제가 여기서 꼭 드리고 싶은 마지막 메시지가 있습니다. 자존감 회복은 단거리 경주가 아니라 마라톤이다. 자존감이 낮아진 이유는 하루아침에 생긴 것이 아니듯이 이를 회복하는데도 시간이 필요합니다. 때로는 작은 변화조차 어렵게 느껴질 수 있어요. 하지만 기억하세요. 오늘 한 걸음이 내일 두 걸음이 되고 그렇게 쌓인 작은 걸음들이 결국 당신을 더 나은 방향으로 이끌게 됩니다. 지금 바로 할 수 있는 작은 실천 3가지. 1. 오늘 밤 자기 전에 자신에게 고생했어, 잘했어 라고 말해주세요. 2. 내일 아침 거울 앞에서 나는 나대로 괜찮아 라고 웃으며 말해보세요. 3. 오늘 소개한 5단계 중 가장 쉬운 거 하나를 선택해서 바로 실행에 옮기세요. 왜 자존감 회복이 중요한가? 자존감은 단순히 내가 나를 좋아한다라는 개념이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의 삶 전반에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기반입니다. 자존감이 높아지면 당신은 더 나은 선택을 하고 더 건강한 관계를 맺으며 스스로에게 더 친절해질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삶을 살아가는 태도가 달라지게 됩니다. 자, 이제 당신의 차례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본 것이 우연이라고 생각되시나요? 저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어쩌면 지금 이 순간이야말로 당신이 스스로를 변화시킬 준비가 되었음을 알려주는 신호일지도 모릅니다. 마지막으로 스스로에게 이렇게 물어보세요. 나는 내 자신을 위해 무엇을 해줄 준비가 되어 있지? 그 질문에 대한 답은 이미 당신 안에 있습니다.
이제 그 답을 행동으로 옮길 시간이에요. 당신은 이미 충분히 잘하고 있고 앞으로 더 잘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오늘 영상이 당신에게 작은 힘이 되었다면 저는 그걸로 정말 행복할 것 같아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아래 댓글로 당신이 가장 먼저 실천해보고 싶은 단계는 무엇인지 남겨주세요. 그리고 비슷한 고민을 하고 있는 주변 사람들에게 이 영상을 공유해보세요. 함께 자존감을 회복하는 길을 걸어갈 수 있습니다.